어디를 가는 거야? 네.
응. 서진아, 내일
둘 다 없을 거야?
빨리 가서
아니야,
뭔가 찜찜한데 어디서 뭐가 확 튀어나와서 나를 때릴 것 같은 느낌이랄까?
네.
찜찜해, 찜찜해.
요새 위험해.
뭐가 위험해 앉아있는데?
너 아까 그렇게 긴 바지 앉아있으면 아빠 아무 생각 없이 일어났으면 너 어떻게 됐어?
찜찜하다고. 완전 찜찜 개찜찜 완전 찜찜하다고.
이거 탁 넘어졌지? 응.
뭐 에라이 모르겠다. 일단은 그냥 걸어가자고.
아우, 시원해라.
그냥 걸어가지 말고 그냥 여기서 뭔가 나오나 볼까?
그렇고 정말 지켜줘야.
뭐지? 카메라가 흔들렸어. 틱틱틱. 으아!
왜 오늘도 깜짝이야?
우와! 타노스다!
엄만 보여줘야.
타노스, 너 뭐니? 어쩐 일이야? 어쩌긴 날 없애러 왔지.
엄마 그럼 이렇게 다른 색깔 있어?
타노스가
할수 좀 했어?
어쩌지? 그렇지. 헛! 아이언맨 슈트 합체!
전주
오, 왜 이렇게 느려? 일단은 부스터!
부터 할거.
이게 좀 심한데?
두두 공, 공, 고. 추진기가 왜 이래? 지지지. 뭐지? 그저. 없어졌잖아. 두번, 두리번. 없네. 아이언맨! 당장 나오지 못할까? 당장 나오지 못할까? 타노스가 아주 심각하게 화났네.
야, 우리는 이거 했니?
어떡하지?
엄마한테?
타노스의 공격을 막을 순 없는데 난 공중에 있고.
이거
자비스.
I can help you.
집에 있는 자비스.
효준아,
네, 집을 부숴. 네?
에프레임 수말린이
왜요? 그냥 있어.
뭐야?
저희 일단은
오빠한테 문자 써서 보낸 거야.
고맙다고.
그게 그렇게 프라이데이 방패.
오빠가 준 네 번째 사랑하는 내가
뭐야, 타노스 왜 이렇게 괴물 소리 내는 거지? 자, 일단은 한번 공격을 가보실까? 나 무서운데. 모르겠다. 자비스. 네. 아니다.
우맨.
자비스? 자비스?
우맨.
맞다. 집 부술했지?
우맨. 맨.
박살났네, 박살났네. 집 박살났어. 일단은 착지. 일단은 자비스. 네. 일단 겉에서 나노머신 분리해가지고 타노스의 발을 묶어. 네. 탈캉탈캉. 일단 그 다음은 주스 꺼. 타노스, 타노스. 할 수 있으면 날 때려봐라. 우드드,
응.
버텨야겠다. 자비스, 네. 뒤에 붙는 다리 고정대 좀 연결해줘. 타노스 펀치 한 번 더.
잘.
뿌강. 짜자. 아, 그럼 일단 스트레인지한테 도움을 요청해야지. 스트레인지한테 전화 걸어줘. 그 시각 스트레인지는 노래방. 우와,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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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전화 연결 실패, 실패.
How the
어떡해. 스트레인지 친구는 왜 하필 이런데. 아, 맞다. 그렇다면 자비스 또 나노머신 분리. 네. 어떻게 다리 고정해. 네. 잠깐. 쩌. 이 방패도 언젠가 깨질 거야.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방법을 써야겠는데. 자비스 타노스 물리칠 방법 좀. 그렇다면 일단 슈트 제작조에서 워머신 슈트 하나를, 아니 워머신 슈트래. 아이언맨 슈트 하나를 더 만들어서 아이언 패티기어를 실현시킨 다음 가져오겠습니다. 오케이, 빨리! 슈트 다리 찍, 찍, 우와, 그, 시스템 오프라인 재작동. 그 다시 오프라인 재작동.
오케이, 완료. 그 다음 아크 리액터 장착. 자, 일단 그 다음으로 넘어가자고. 헬멧 파츠 장착. 띠딕 완료. 헬멧 도금. 오케이, 완료. 장착. 오케이. 아이언 패트리어 제작 완료. 부스터 가동. 날아가기. 삥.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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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벅. 낚시 아이언 패트리어가 왔습니다. 오케이. 다행이다. 아이언 패트리어 수입 모드. 어깨에서 팔이 나와 수리 중입니다. 오케이. 우와! 부아! 부! 부아! 우와! 부아! 아! 부아! 바! 부아! 아, 아, 아. 저 아이언 패트리어는 저쪽 날아갈 수 있으니까 깨깨깨 물리쳐주지. 빠! 에어, 에어. 아, 어떤 일이지? 어떤 일이 내놈 제선날이다. 순간이동. 깨깨깨. 한번 헬멧 뜯어보지. 헬멧 뜯어보마. 뭐지? 벽잖아? 그럼 진짜는? 여기 있다. 때려봐, 타노스. 좋아. 에, 에, 에.
너무
음, 하하.
바쁘신가 봐요.
음, 으. 밑에.
아, 그냥 하세요.
이렇게 하면 좀 강력하게 들어올 테다. 어디 토니 스타크 어서 나와! 절대 그럴 수 없어.
그냥 하세요.
하, 하, 하.
아까
타노스가 아무리 강해도 헐크버스터 스매시 업 2는 못 이길 거다. 헐크버스터 스매시 업 2.
이렇게 이걸로 가야겠어.
근데 맨날
아이언맨 탑승 말. 그 시각 타노스. 아이언맨 이번에 만만치 않을 것이다. 갑옷 2를 대령하라. 네? 갑옷 2라니요?
이거 놀러 갈 때마다 선물 주나?
그 있잖아,
이런 것도?
타노스가, 아니 갑옷 2는 내가 입고 있는 거지? <laughs> 별로 좋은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저한테 좋은 수가 하나 있소이다만. 누구지? 들라. 또 들어가 됩니까? 들라. 이 주사를 맞으시면 몸은 편하겠지만 아주 강력해지실 것입니다. 좋다. 쏴라. 네. 죽여! 나가! 파리! 충격이 좋고 나가! 네. 뭐지? 이 이상한 기분은 쪼적쪼적 쪼적. 손이 딱딱해졌어. 그렇다면 그 다음은 뭐지? 점점 더 강력해지는 것 같은 기분은? 구구 내 모습이 도마뱀같이 변했을 것 같군. 자, 이제 어서 빨리 변하라. 으하하. 강력해졌군. 마음에 들어. 크크크. 난 이제부터 멀티버스 유니버스 타노스 2라 부르거라. 멀티버스 유니버스 타노스 2가 대령했다. 하고 하라. 하하하. 아이언맨에게. 큰 녀석은 이제 죽을 것이다. 타노스는 이제 죽을 거야. 넌 누구냐? 난 컬 옵시디언 타노스다. 뭐 컬 옵시디언 타노스?
그지?
뭐 제가 뭐 귀가 먹었나?
말해.
타노스가 와야 된다고. 아, 내가 타노스라고? 뭐? 우라!
너 혼자 있어?
뭐지?
Show me.
어떠냐, 나의 돌조각 공격이. 시원찮다. 칭! 아이언맨 윙! 메가 스매싱! 어떠냐? 아하하. 부. 야부. 2편에서 이어집니다는 아니고요. 그렇게 타노스는 돌연변이로 생을 마쳤어요.